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영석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부터 46절까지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아멘. 사람들은 좀 의심이 많죠. 그래서 가서 봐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돌로매라고 이름이 되어 있는데 탈마이의 아들이라는 뜻이며 여러 가지 점에서 나다나엘과 동일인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갖고 있는데 바돌로매는 일명 나다니엘로 알고 있습니다. 직업은 알려져 있지 않고 그는 아라비아와 아르메니아에서 전도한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고 그의 사도로서의 행적과 죽음은 잘 알 수가 없지만 우리가 보면 갈릴리 가나 출신으로 알고 있으면서요, 아시아 선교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으로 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진실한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은 존재입니다. 아르메니아에서 우상 숭배자에 의해 산채로 살가죽이 벗기는 참수형으로 순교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 끔찍하죠. 살가죽이 다 벗겨지는 참수형으로 순교당했다는 것. 참 옛날 사람들 잔인했습니다. 정말 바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부터 칭찬도 받았고요. 그것처럼 우리가 앞이나 뒤나 좀 진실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을 할 때도요, 신앙생활을 할 때도요, 좀 진실되게 했으면 좋겠고, 좀 어렵고 힘들지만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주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이 저도 갖고 여러분도 갖고 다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막상 힘든 일이 눈앞에 닥치면 어떻게 해요? 피하고 싶죠. 그게 사람인지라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하고 예수님의 일을 위해서 동참하는 것이 하늘의 상급을 쌓는 것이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귀감을 주는 것이니 여러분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